작가의 글빨과 류승룡 또 진선규 이 판타지스러운 연기가 너무 잘 어울렸고요. 실제도 연기를 너무 잘했다고 생각을 합니다. 저 개인적으로는. 근데 왜 실망했냐? 이거는 둘 중에 하나가 오작동을 내고 있기 때문에 그렇다고 생각을 하거든요. 모든 것들이 톱니바퀴에 맞물려서 잘 돌아가는데 이 결과물이 나오는 이 똥구멍 구간에서 턱 하고 뭐가 멈춰선 거야. 뻐꾸기 시계가 시간이 딱 됐는데 뻐꾸기가 안 나오는 거랑 똑같은 거지. 자, 그래서 아마존 활명수 오늘 해볼 리뷰는 바로 이 이야기를 해보려고 합니다. 오작동을 내는 원인의 범인! 좋아요, 구독! 야, 오랜만이네요. 원작이 없는 작품입니다. 원작이 없는 원작인 작품입니다. 자, 줄거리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줄거리는요. 전 양궁 국가대표 메달리스트 진봉이란 사람이 있습니다. 진봉. 류승룡 씨입니다. 류승룡이라고 할게요. 제가 항상 이런 식으로 얘기를 하는데 여러분들께 좀 편하게 좀 소개해드리려고 이런 식으로 얘기하는데 반말하냐고 막 이런 식으로 댓글 다시는 분이 계시더라고요. 저는 항상 이렇게 진행을 하고 있으니까 참고해 주시고요. 자, 류승룡 현재는 골드만 물산 회사에 다니고 있는데요. 특별한 능력이 없는지 구조조정 1순위로 꼽힌 상황입니다. 능력이 없어. 위기에 처해진 류승룡에게 최이사 고경표 씨는, 고경표라고 할게요. 고경표는 하나 제안을 하게 됩니다. 그 상사가 제안을 하는 거야. 브라질 근처 볼레도르라는 가상의 국가가 있는데, 그런 국가가 있는데 거기에 금이 매장되어 있다. 금이 진짜 많다더라. 회사는 그 사업권을 따내고 싶어 하는 거예요. 근데 문제가 볼레도르라는 이 국가가 굉장히 작아서 잘 알려지지 않았기 때문에 투자 유치를 위해서 이제 나라의 홍보가 필요한 상황이었어. 그래서 홍보를 위해서 국제 스포츠 이벤트의 일환으로 양궁에 참여해서 메달을 따게 할 심산이었던 거야. 그러니까는 양궁대에 나가서 메달을 따면은 인터뷰를 할 거고, 인터뷰를 해서 세계로 퍼져나가면은 아, 우리나라가 잘 알려지겠지, 이런 생각을 한 거야. 그래서 이 회사는 한국이 양궁에 강하다 보니까 양궁협회를 통해서 감독을 파견해 주려고 했는데 거절당합니다. 그래서 차선책으로 생각이 난 게, 아, 우리 회사에 국가대표 출신 양궁 선수가 있었지. 바로 류승룡 사원이 떠올랐던 거예요. 그래서 마침 류승룡이 적임자였고 위기에 놓인 류승룡은 아마존 볼레도르로 떠나게 됩니다. 자, 그런데 거의 도착한 시점에서 헬기가 추락을 하게 돼요. 예, 추락을 하게 되고 헬기에서 떨어진 류승룡은 겨우겨우 살아남고 아마존에 홀로 남게 되는데 야생동물로부터 위협을 받게 돼요. 구렁이 같은 것도 있고 멧돼지 같은 것도 있고 막 이래. 그런데 그 위기 상황에서 한 부족, 이 아마존 전사, 이 포스터에 있는 아마존 전사들이 활솜씨를 발휘해서 구해주게 됩니다. 자, 시간이 흘러서 담당 통역사인 빵식, 예, 빵식이 진선규 씨예요. 진선규라고 부를게요. 진선규가 류승룡을 찾아내게 되고 겨우겨우 볼레도르 대표팀에 합류하게 됩니다. 근데 여기 볼레도르 선수들을 보니까는 영 활 쏘는 솜씨가 좋지 못한 거야. 그래서 아, 이 선수를 데리고 메달을 따라고? 어떡하지? 어떡하지? 하다가 그때 자신을 야생에서 구해준 부족 전사들의 실력이 떠올랐고요. 그들을 선수로 발탁하게 됩니다. 그래서 류승룡과 진선규 부족 전사 3명과 함께 6개월 뒤 대회가 열리는 한국으로 넘어오게 되는 거죠. 자, 그런데 오자마자 또 문제가 생기게 됩니다. 한국의 문화 차이를 견디지 못하고 선수들이 사고를 치게 된 거죠. 그러면서 6개월치 진행비 한 2천만 원이었나 뭐 그랬던 것 같아요. 2천만 원을 날려버리게 되고 한국 생활에 적응하기 힘들어 하는데, 자, 과연 선수들은 한국 생활에 적응해 나갈 수 있을 것인가? 과연 그들은 메달을 따낼 수 있을 것인가? 과연 류승룡은 행복한 결말을 맞이할 수 있을 것인가? 회사에서 살아남을 수 있을 것인가를 말하는 영화가 바로 아마존 활명수 되겠습니다. 자, 작품 설명 드릴게요. 감독은 김창주라는 감독입니다. 원래는 편집기사 출신이에요. 사실 저도 얼굴을 봤을 수도 있습니다. 왜냐면은 최종병기화를 편집하셨던 분이시더라고요. 인연이 있을 수도 있는데 제가 제 기억으로는 없어요. 어쨌든 이번에 입봉하신 것 같습니다. 비공식 작전, 데시벨, 645, 뜨거운 피, 인질, 발신제한, 국제수사, 침입자, 히트맨, 나를 찾아줘, 장사리, PMC 더 벙커, 엄청나게 수많은 영화들의 편집을 맡으신 분이에요. 2005년 웰컴 투 동말골부터 시작해서 2006년 음란서생, 그때부터 시작하셨던 분이거든요. 아주 베테랑이십니다. 아주 베테랑. 거의 최신 한국 영화들의 편집을 다 맡아서 하신 게 아닐까라는 생각이 들 정도로 정말로 베테랑인 분이 요번에 입봉을 하신 게 된 겁니다. 자, 각본은요, 배세영 작가가 각본을 맡았습니다. 바람 바람 바람, 완벽한 타인, 극한 직업, 인생은 아름다워. 좀 아쉬운 작품들은 말씀 안 드렸는데 이게 평이 좋은 작품들도 많아서 굉장히 기대가 되는 그런 상황이었어요. 그리고 제가 저번 주에 말씀드렸던 SNL 코리아 작가였습니다. 초기 작가예요. 그래서 시즌 1, 2, 3를 하셨던 분이에요. 원래 코미디에 일가견이 있으신 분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물론 극한 직업은 이병헌 감독님과 또 함께 했지만 어쨌든 코미디 쪽에서는 능력이 있는 분이에요. 예, 바람 바람 바람, 완벽한 타인, 극한 직업, 인생은 아름다워 보면 잘 아시죠? 자, 주연은 류승룡, 진선규, 염혜란, 고경표, 그리고 타가우리족, 요 세 명의 전사들이 있습니다. 자, 러닝타임은 113분이고요. 1시간 52분 40초입니다. 2시간이 좀 안 되네요. 자, 구성은요, 아마존으로 가게 된 이유가 12분 정도 나오고요. 아마존과 볼레도르에서 25분, 그리고 한국 생활, 한국에서 훈련하는 거 36분, 그리고 대회 엔딩, 그래서 33분. 비율로 보면은, 야, 이거 강박증이 아닌가 싶을 정도로 아마존 37분, 한국 36분, 대회 33분 해가지고 거의 3.3 대 3.3 대 3.3으로 되어 있습니다. 그러니까 시작, 중간, 끝 이렇게 되어 있는 작품이에요. 머리, 가슴, 배 비율이 정말 똑같은 <laughs> 그런 느낌의 영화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골고루 분포되어 있는 영화는 굉장히 처음 보는 것 같은. 예. 이 작품은요, 한 네 가지의 이야기를 하는 작품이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자, 첫 번째, 아마존 부족들과 우리들은 다르지 않다라는 이야기를 하고 있어요. 엔딩에서 이 타가오리족 시카라는 캐릭터가, 시카라는 캐릭터가 이 친구인데, 시카가 하는 대사에서 알 수 있습니다. 그들은 이제 우리를 칭하는 거예요. 그들은 오래되고 차갑고 죽은 고기를 사 먹지만, 그 냉동돼 있는 고기를 사 먹는다는 얘기를 하는 거예요. 다른 점이죠. 하지만 아내는 남편을 응원하고, 남편은 아내 말을 중요하게 여기고, 아이들은 부모에게 감사할 줄 알고, 부모는 아이들을 위해 최선을 다하고 있다. 같은 점을 얘기하고 있죠. 영화에서도 타가오리족들이 한국 생활을 하면서 문화 차이를 느끼는 장면들이 굉장히 많이 나오고요. 청계천에서 사냥을 한다던가, 총각김치를 포크로 사냥을 한다던가, <laughs> 아파트에서 모닥불을 피우는 장면도 나옵니다. 그들과 문화 차이를 선명하게 보여주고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인간관계에서는 비슷한 걸 느낀다. 우리 부족이나 너희들이나 똑같은 사람이다. 이런 식의 이야기를 또 하고 있는 작품입니다. 자, 두 번째는요, 코미디 영화로서의 기능을 하고 있죠. 앞서 다른 문화권에서의 인간애를 느낀다, 뭐 그런 메시지를 주고 있지만 사실은 서로 다른 문화에 부딪히면서 나오는 이 코믹한 요소가 더 목적이었겠죠. 영화적인 목적. 웃기면 장땡 이거야. 류승룡은 아마존에서의 삶을, 타가오리족은 한국에서의 삶을 살게 되면서 재미를 주고 있습니다. 특히나 좋았던 건 진선규 씨가 맡은 빵식이라는 캐릭터예요. 이 말투에서 나오는 재미가 기똥차고요. 통역사, 이 직업에서 나오는 고충 같은 걸 개그화 시키거든요. 그런 점도 좋은 캐릭터라고 생각을 합니다. 개인적으로 진선규 배우가 너무 잘 소화한 캐릭터라고 생각을 하게 되는데 굉장히 어려운 캐릭터라고 생각하거든요. 혼혈을 표현하기도 굉장히 힘들고, 말투, 다른 나라의 언어를 구사하기도 해야 되고, 여기에 개그까지 해야 되다 보니까 톤을 잡기가 정말 힘들지 않았을까 싶어요. 근데 너무 찰떡인 연기를 했다. 그렇게 볼 수 있겠습니다. 자, 세 번째 이야기, 스포츠 영화로서의 기능을 또 하고 있습니다. 제가 알기로는 최초의 양궁 영화가 아닐까 싶습니다. 영화 활이라는 작품과 최종병기 활이라는 작품이 있긴 하지만 양궁 대회를 다룬 건 아니다 보니까, 그리고 아무래도 올림픽을 노리고 기획된 작품으로 만들어진 것 같아 보이는데, 만약 그렇다면 좀 시기가 늦었지 않았나 생각을 해봅니다. 원래 올 여름쯤에 나왔어야 되는 건데 밀리고 밀리고 밀려서 지금 개봉한 것이 아닌가라는 생각이 들어요. 올해 털고 가야겠다 이런 게 아닐까 생각이 듭니다. 어쨌건 구성에서 말씀드렸다시피 코미디가 한 축, 이들의 삶을 그린 드라마가 한 축에 있다면은 마지막 한 축은 바로 이 스포츠가 차지를 하고 있습니다. 양궁 대회를 통해서 긴장감과 스포츠에서 오는 쾌감을 동시에 선사하려고 노력하고 있어요. 자, 그리고 네 번째 이야기입니다. 사실 이게 영화의 가장 중요한 메시지 같은데, 아마존을 지켜달라.
아마존을 지켜달라. 이게 현실에서 아마존의 난개발로 인해서 생태계가 많이 파괴가 되고 있잖아요. 영화에서도 주요 소재로 다뤄지고 있거든요. 골드만 물산이라는 이 회사가 볼레도르에 매장되어 있는 금을 캐내기 위해서 사업권을 따내려고 하고, 볼레도르 정부는 부족들을 몰아내면서 무리한 사업을 진행을 시킵니다. 이들이 메달을 따내면서 자신들을 지켜달라고 이제 인터뷰를 하게 되고, 이런 소식들이 전 세계로 퍼지면서 볼레도르 정부하고 골드만 물산이 사과를 하게 되면서 영화는 끝을 맺게 되죠. 현실을 반영하는 이야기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아마존을 파괴하지 말라. 부족들의 그 생활을 존중해달라. 이런 이야기들도 같이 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범세계적인 그런 작품이라고 볼 수 있겠죠. 자, 닮은 영화로는요, 쿨러닝이나 국가대표 같은 영화들을 떠올리기 쉬운데, 저 개인적으로는 작년에 개봉했던 드림이라는 영화가 생각이 납니다. 어쩔 수 없이 맡게 된 홈리스 축구 감독과 홈리스 선수들이 구구절절한 드라마가 펼쳐지게 되는데요. 장르는 또 코미디예요. 그래서 여러모로 닮아있는 작품이 아닌가 싶고요. 좀 차이가 있다면 아마존 활명수가 드림보다는 조금 더 판타지에 더 가깝다는 거. 드림은 현실에 더 가깝습니다. 그래서 되게 더 구구절절하고 더 어두운 면모가 많이 나오고 축구도 되게 현실적으로 나와요. 근데 활명수는 조금 더 판타지스러운 그런 분위기를 자아내고 있습니다. 자, 그래서 저는 어떻게 봤냐면요. <laughs> 솔직히 좀 더 많이 실망한 작품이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실망을 많이 했어요. 보면서. 이게 실망을 많이 할 수밖에 없는 이유가 기자시사회에서 나온 반응이 굉장히 좋았다고 했거든. 기자시사회에서 반응이 되게 좋았다고 했어. 와, 이거 되게 의외로 웃긴다. 기대도 안 했는데 코믹한 부분들이 굉장히 많다 라는 얘기가 있었기 때문에 되게 소문이 났단 말이야. 그래서 예고편을 봤어. 봤죠? 진선규가 말도 안 되는 그 캐릭터가 떡하게 나오잖아요. 저 아줌마 아니에요 하는 게 나오잖아. 와, 이거 완전 판타지스러운 코미디물이겠구나. 그래서 기대를 진짜 많이 했단 말이야. 나 아줌마 아니에요 그 장면은 정말 역대급 장면이라고 볼 수 있을 정도로 정말 잘 만들어진 장면이라고 볼 수 있어. 그리고 작가의 글빨과 류승룡 또 진선규 이 판타지스러운 연기가 너무 잘 어울렸고요. 실제도 연기를 너무 잘했다고 생각을 합니다. 저 개인적으로는. 근데 왜 실망했냐. 이거는 둘 중에 하나가 오작동을 내고 있기 때문에 그렇다고 생각을 하거든요. 모든 것들이 톱니바퀴에 맞물려서 잘 돌아가는데 이 결과물이 나오는 이 똥구멍 구간에서 턱 하고 뭐가 멈춰선 거야. 다른 건 잘 돌아가는데 턱 멈춰버린 거야. 뻐꾸기 시계가 시간이 딱 됐는데 뻐꾸기가 안 나오는 거랑 똑같은 거지. 자, 그래서 아마존 활명수 오늘 해볼 리뷰는 바로 이 이야기를 해보려고 합니다. 오작동을 내는 원인의 범인 바로 무엇이냐? 하나는 연출이거나 하나는 편집이 문제다. 둘 중에 하나가 범인이다. 이 말을 하고 싶은 거죠. 정말 아쉬웠어요. 이 두 가지 중 하나의 원인으로 영화가 다 무너졌어요. 그러니까 다 잘 만들어졌는데 그것 때문에 10점이 마이너스 되는 게 아니라 이것 때문에 전체가 무너졌다고. 그 있잖아요. 그 블럭 이렇게 쌓아가지고 밑에 거 빼는 거잖아. 빼가지고 올리는 거. 젠가. 예. 젠가 맨 마지막 조각을 빼버린 거야. 그래서 와르르 무너졌어. 좋은 점수를 줄 수가 없어. 줄래야. 자, 첫 번째. 편집이 문제인가? 사실 처음에는 다른 건 다 문제가 없는데 편집만이 문제가 있지 않나 생각을 했었어요. 앞서 말씀드린 것처럼 이 영화의 구성은 시퀀스별로 크게 아마존, 한국, 대회, 그래서 3.3대, 3.3대, 3.3의 비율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시작, 중간, 끝, 이렇게 이 비율이 정말 똑같아. 쉽게 3대 3대 3이라고 부를게요. 자, 이렇게 딱딱 떨어지는 구성은 거의 처음이라고 보는데, 근데 왜 이게 문제가 되냐. 자, 시작인 아마존 시퀀스만 보도록 하겠습니다. 앞부분, 초반 부분만 한번 설명을 드려볼게요. 헬기 추락 있었죠. 무능한 류승룡 나와야 되죠. 류승룡 가족 소개해야 되죠. 아마존에서 생존해야 되죠. 부족들 만나야 되죠. 부족들과의 차이 보여줘야 되죠. 빵식 소개해야 되죠. 본래대로 정부 소개해야 되죠. 선수들 발탁해야죠. 부족들 설득해야죠. 자, 이런 여러 가지 에피소드들이 들어가게 돼요. 이 시작 부분에 들어가는 게 10개의 에피소드가 모였다고 칩시다. 그럼 중간 끝부분도 똑같이 10개씩 들어가냐? 아니라는 거예요. 어떤 건 7개가 될 수도 있고요. 어떤 건 20개가 될 수도 있는 거거든요. 만약에 시작이 10개 에피소드고 중간이 7개 에피소드고 끝이 20개 에피소드라고 칩시다. 자, 근데 비율이 3대 3대 3이야. 그럼 이건 무슨 소리예요? 시작에 10개 에피소드를 중심으로 놓고 봤을 때 중간에 7개의 에피소드는 길게 길게 편집을 해놨다는 거고요. 그러면 끝에 20개의 에피소드는 짧게 짧게 편집을 했을 거예요. 자, 그러면 어떤 거는 에피소드가 너무 길게 나오고요. 어떤 건 에피소드가 너무 짧아. 한마디로 3대 3대 3이라는 비율이 굉장히 비현실적인 거죠. 강박적으로 편집을 해놨다는 인상이 들게 됩니다. 실제로도 영화를 보면서 이제 쉽게 말씀을 드리면 너무 많은 컷들을 쪼개놔가지고요. 사람들한테 생각할 시간을 안 줘. 코미디는 무조건 타이밍 싸움, 리듬감이 굉장히 중요하다고 믿는 사람인데 강박적으로 3대 3대 3 비율을 지키려다 보니까 리듬감이 엉망이에요. 엉망. 한마디로 코미디가 엉망이라는 거죠. 분명히 웃긴 장면이고 코믹스럽다는 생각을 하는데도 아, 저건 재밌는 장면이야. 이거 웃긴데 라고 생각은 하면서도 타이밍이 애매해가지고 미처 못 웃고 넘어간 경우가 허다했고요. 웃겼어도요.
바로 다음 장면으로 넘어가면서 쏙 들어간 경우도 있었어요. 또 후반부의 스포츠 부분에서는 슬로우 모션을 계속 걸어서 시간을 많이 허비하다 보니까 루즈하다는 느낌마저도 듭니다. 그러니까 한마디로 편집이 엉망진창이야. 아, 감독판이 따로 나와야겠네요 라고 말씀해 주셨는데 <laughs> 근데 편집이 진짜 별로다 싶어가지고 이 편집 기사님이 최종 빌런이 아닐까 싶어가지고 편집 기사님을 찾아봤어. 편집 기사님을 찾아봤는데 감독님 본인이 편집을 하셨더라고요. <laughs> 내가 아까 뭐라고 그랬어요? 감독님이 편집기사 출신이라고 했잖아요. 그런데 이번 편집을 감독님 본인이 하셨다고요. 감독판이 나와도요 똑같아요. <laughs> 어? 감독님이 김창주 편집기사 출신이야. 근데 또 베테랑이야. 상도 많이 받으신 분이야. 이상하다. 되게 이상하다. 645, 청년경찰, 남자 사용설명서, 설국열차, 음란서생, 웰컴 투 동막골을 하신 분이야. 어? 그럴 리가 없는데? 편집이 엉망이었는데? 또 이렇게 보면은 편집을 못 하시는 분도 아니에요. 제가 찐으로 좋아하는 작품들을 꽤 많이 하셨거든요. 근데 또 문제가 뭐냐면은 정말 잘 만든 작품들도 많이 하셨는데 제가 인생 최악이라고 생각하는 국제수사, 히트맨, 마녀, VIP, 리얼도 하셨네? <laughs> 이렇게 양극단의 필모를 가지신 분이다 라는 건 편집의 문제라기보다는 연출, 이 연출이 누구냐에 따라서 이 편집의 영향을 많이 받는 사람이 아닌가라는 생각을 하게 되는 거죠. 연출자가 좋으면 편집도 기가 막히게 나오고 연출자가 안 좋으면은 편집도 기가 막히게 안 나오더라. 이런 분인 거예요. 어쨌든 베테랑이잖아. 자, 그래서 두 번째 생각을 해봅시다. 자, 두 번째, 연출이 문제인 걸까? 자, 물론 편집도 문제가 있었을 거예요. 아무래도 본인이 만든 작품이다 보니까 다른 작품 다룰 때와 많이 달랐겠죠. 컷 하나하나가 애정이 많이 있었을 거고요. 더 한 컷 한 컷 한 컷 포기를 하기가 힘들었을 거고, 그래서 잘라내지 못한 장면들이 많았을 거다. 그리고 아까 말한 것처럼 강박처럼 또 편집을 하셨을 거라고. 그렇다고 해서 이게 베테랑이 어디 가는 게 아니거든요. 감이라는 게 다들 있단 말이야. 자기 거 하더라도. 자, 그러면 연출에 문제가 있었을 거라고 생각을 해요. 자, 첫 번째, 할 이야기, 다룰 이야기가 너무 많았다. 너무 많았어. 영화 전체적으로 해야 할 이야기가 너무 많아요. 해외 촬영도 해야 되죠. 그것도 아마존에서 열악하게 또 촬영을 해야 되지. 시간도 얼마 없을 거 아니야. 또 한국에서 적응해야지. 또 부족들과 언어 문제 해결해야 되지. 대회도 준비해야 되지. 영화 보면서 느꼈던 건 뭐가 이렇게 이야기가 많지? 이런 생각이 들었어요. 어찌 보면은 이게 굉장히 간결한 이야기거든요. 그냥 선수들이 한국으로 넘어와서 선수 생활을 하다가 결국에는 그 인터뷰하고 끝난다는 거야. 그냥 웃긴 얘기 하려고 하는 거야. 되게 간결한 얘기인데 좀 더 간추려야 될 것들을 정리해서 간추리고 집중해야 될 부분들을 집중하고 했었어야 되는데 그걸 하지 못한 거지. 특히 선수들이 납치되는 장면은 너무 쓸모없는 장면이었다고 생각을 합니다. 아무런 감흥을 주지 못했어. 그런 장면들이 막 몇몇 군데 포함되어 있어요. 이러다 보니까 진정한 주인공인 타가오리족 캐릭터는 거의 살리지 못했다고 봅니다. 다른 이야기 할 거리가 너무 많다 보니까 타가오리족을 조명하지 못했어. 그게 문제야. 자, 두 번째, 캐릭터 분배. 이게 한국 영화이다 보니까 류승룡, 진선규, 투탑의 주인공이 더 중요했을 거예요. 아무래도 흥행 요소로 두 사람을 바라볼 수밖에 없잖아. 원론적으로 보면은 타가오리족 이 세 명의 부족들이 더 많이 나왔어야 됐고 조명되었어야 된다고 생각을 해요. 부족이 위기에 처했고 선수들로도 뛰고 메달도 따고 전 세계에 이들의 목소리를 알리는 역할인데도 불구하고 그들의 생각이나 캐릭터는 거의 보여주지 못했습니다. 오히려 그 사이드인 류승룡 씨나 진선규 씨 이야기가 더 많았죠. 이게 영화 보면은 시카, 이바, 왈부라는 이 각 캐릭터들의 설정이 다르긴 했지만 그들만의 개성을 살리지 못했습니다. 결국엔 그냥 한 부족 혹은 NPC 정도로 보이게 되거든요. 그래서 문제가 있다. 이건 연출적으로 문제가 있다. 이 사람들을 오히려 조명을 했었어야 했는데 그래서 그 중심을 가지고 갔어야 되는데 별개의 이야기들로 중심을 잡다 보니까 쉽지 않았다. 자, 세 번째, 부족한 컷들. 앞서서도 말씀을 드렸지만 김창주 감독님은 개인적으로 최고의 영화들도 하셨고 최악의 영화들도 하신 분이에요. 최악의 영화로는 아까 말씀드렸던 국제수사, 히트맨, 마녀, VIP, 리얼을 뽑는데 이 최악의 영화들의 공통점을 뭘까 생각을 해봤단 말이에요. 저는 이 영화들의 공통점이 바로 점프컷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장면 장면을 연결을 짓는 것이 아니라 과감한 시간 뛰어넘기를 시도하면서 개연성을 상실한 작품들이라고 생각을 했는데 이 영화에도 비슷한 문제들이 있어 보여요. 그러니까 내가 여기서 방에서 저 거실로 나가야 돼. 그러면 어떤 행위를 해야 돼요? 내가 걸어서 뒤로 빠진 다음에 문을 열고 밖으로 나가서 거실로 나가야겠죠. 근데 내가 여기 있다가 다음 컷이 바로 거실에 앉아있는 컷이라고. 이런 느낌의 영화들이 바로 아까 말씀드렸던 그런 영화들인데 요 영화도 좀 그런 느낌을 많이 자아내요. 이건 추측이지만 추측이에요. 제 상상입니다. 뇌피셜. 컷이 좀 모자랐던 게 아닐까 생각을 해봐요. 편집을 해보신 분들이면 아실 겁니다. 장면과 장면 사이에는 이어주는 장면들이 있어야 되거든요. 컷과 컷에는 이어주는 장면들이 있어야 돼. 이것을 촬영하지 못하면 굉장히 곤란한 일이 생겨버립니다. 맥락이 없어져 버리는 거거든요. 문장으로 보면은 그리고, 그래서, 그러나, 그러므로 같은 접속부사 같은 거예요. 그래서 예능을 보면요, 이렇게 동떨어져 있을 때 효과음과 함께 검은 화면 그리고 몇 가지 문구로 이제 넘어가는 경우를 많이 보셨을 거예요. 예를 들면 나영석 PD가 이런 걸 많이 쓰는 사람인데 탁 하면서 검은 화면 딱 나오면서 이렇게 뭐 그로부터 아무 일도 없었다 뭐 이런 거잖아. 그런 것들로 이제 이어붙인단 말이지. 시간을 과감하게 뛰어넘거나 촬영을 못했거나 설명하기에는 분량이 초과되기 때문에 이런 기법을 쓰는 거예요. 펭수에서는 웩 이런 거잖아. 웩 뭐 이런 거. 근데 영화는 그런 걸 쓰기에 굉장히 모호해요. 그래서 항시 체크를 하고 항시 촬영을 잘 해야 돼. 이런 걸 쓰기가 모호하니까. 그래서 어떤 영화들은 촬영을 못해서 잉? 하는 장면들이 많아요. 그런 영화들이 대체로 입봉하신 분들 거. 입봉하신 감독님들이 이게 뭐 시간 스케줄 문제도 있고 뭐 여러 가지 문제가 있다 보니까는 미처 촬영하지 못한 장면들이 그 걸리적거리는 거야. 그래가지고 이 점프컷이 돼버리는 거지. 자, 이번 영화를 보면서도 그런 장면들이 좀 있었습니다. 어떤 장면에서는 같은 컷을 여러 각도로 세심하게 찍은 장면들도 있었는데요. 어떤 장면은 후루룩 하고 그냥 넘겨버리는 경향이 있었단 말이에요. 이건 편집의 문제이거나 아니면 덜 찍었거나 둘 중에 하나의 문제라는 거지. 그래서 강력하게 추측을 해보는 거예요. 시간이든 제작비든 뭐 뭔가 문제가 있었을 거고 아마 그것 때문에 혹시 덜 찍은 건 아닐까? 라는 추측을 해보는 거죠. 그래서 편집도 문제가 있었지만 연출에도 문제가 있었을 거다. 아마 어려움이 좀 있지 않았을까 생각이 들고 그런 결과로 잘 만들어 놓은 작품을 한순간에 무너뜨려 버렸다. 디테일이 떨어지는 거죠. 그렇죠. 자, 이런 넌센스 코미디는 아주 귀한데요. 잘 구색을 맞췄음에도 불구하고 코미디의 가장 중요한 리듬감을 상실했다는 점에서 굉장히 아쉽습니다. 연출에 좀 더 집중을 하고 편집은 다른 분한테 맡겨주셨으면 어땠을까 하는 아쉬움이 들어요. 돈을 절약하려고 이렇게 하신 건지 아니면 욕심이 생기셔가지고 하셨는지는 모르겠지만 제가 볼 때는 하나만 하셨어도 됐었다. 편집만 하시던가 연출만 하시던가 아니면 자신의 영화에 너무 힘을 주다 보니까 이렇게 되지 않았나 싶어요. 만약에 저는 이럴 때 정말 안타까워. 만약에 이런 영화가 있다면 저 같은 사람들을 고용해서 여러 번 보게 한 다음에 타이밍을 여러 번 시도해서 맞췄을 거라고 생각해. 그 타이밍에 민감한 사람들 있잖아요. 이 사람들하고 같이 동시에 공동 작업을 해야 되는 거지. 왜냐면은 이렇게 되면은 망하는 거야, 영화가. 혼자서 판단하기 굉장히 쉽지 않은데 만약에 감독님이 센스가 있었어. 그러면은 혼자서 해도 상관없어. 근데 그 편집점이 내가 볼 때 굉장히 애매하게 돼 있어요. 편집도 굉장히 애매하고 내용도 많이 비어있고. 아쉽습니다. 정말 이런 영화들은 많이 나와줘야 돼서 이제 제가 칭찬을 해야 되는 상황인데 아, 괜히 사람들이 망작 망작 하는 게 아니야. 그 정도까지 아닌데도 불구하고 그만큼 많이 상처를 받은 거지. 네, 그래서 망작이라고 불리는 게 아닌가 생각을 해봅니다. 직업정신 쓸데없이 발휘. <laughs> 감독판이 상영된 걸로 봐야 되겠네요. <laughs> 일단 다 찍고 나서 없앤다면 모를까요? 맞아요. 그래서 제가 진짜 짜증났던 감독 중에 하나가 뭐였냐면은 그냥 찍으면 되는데, 야 정면 하나 가자. 야 정면 아쉬우니까 후방도 하나 가자. 후방도 하나 찍고, 야 옆모습도 하나 갈까? 옆모습 하나 가고, 야 바스트보다는 풀 샷 한번 가자. 풀 샷 한번 가고, 야 롱 샷도 한번 있으면 좋을 것 같아. 다 찍는 사람이 있어. <laughs> 내가 스텝으로서 그 감독도 다 자기 머릿속에 있으면 그걸 밀고 들어가야 되는데, 그래서 투자나 이런 제작비나 이런 것들을 아껴야 되는데 다 찍고 자빠져 있는 일도 있어. 아니 근데 모르면 다 찍는 것도 좋아. 모르면 다 찍는 것도 좋은데 매사를 그렇게 다 찍는 새끼들이 있다니까. 근데 누군다고는 얘기 안 하겠어. 어? 감독님이 편집 감독 출신이어서 편집만 자부하시는군요. 그게 내가 볼 땐 오산이었던 거지. 이게 영화를 한번 찍었으면은 그런 일은 안 하실 텐데 요번에 입봉이시다 보니까 이 두 개를 겸업할 또 할 수 있을 거야 라고 생각했는데, 여러분 무속인도요 자기 건 못 맞춥니다. <laughs> 미용사도요 자기 머리는 못해요. 이 감독님 내가 오산이라고 생각한 게 자기 편집 못해요. 왜냐면 다 컷들이 애정이 있거든. 되게 힘들어서 찍었다는 거 자기도 다 알고, 자기가 다 알거든. 누구보다도 다 알거든. 그렇기 때문에 한 컷 한 컷 버릴 수가 없는 거야. 그래서 내가 아까 얘기했잖아요. 하나의 장면을 보여주는데 90도 각도에서 한번 보여주고 60도 각도에서 한번 보여주더라니까. 아니 그런 건 없어. 90도에서 한번 찍었으면은 반대로 돌려서 찍던가 컷 사이즈를 나눠줘야 되는데 그런 게 아니야. 90도에서 60도로 간다니까. 그런 건 뭐냐. 많이 찍어놨다는 거거든요. 그 장면을. 그런 장면들 섬세하게 찍을 필요가 없었는데 내가 볼 때 애정이 너무 크다 보니까 역시나 과잉 때문에 이렇게 되지 않았나 생각을 해봅니다. 이런 대본이 투자가 되고 제작이 되는 것도 신기. 아까 저는 대본이 문제라고 생각하진 않아요. 이런 걸 넌센스 코미디라고 하는데, 현실적으로 상황이 웃겨서 코미디로 가는 경향이 있는 영화들이 있는가 하면은 좀 더 판타지처럼 말도 안 되지만 그냥 넘어가주는, 웃으면서 넘어갈 수 있는 그런 것들을 넌센스 코미디라고 하는데, 이건 넌센스 코미디에 가깝단 말이에요. 어떻게 보면 극한 직업이 그런 케이스라고 볼 수 있거든요. 맞아도 안 아픈 사람 뭐 이런 거는 사실 현실에 없잖아. 금강불개한 실현하는 사람인데 그런 사람이 활약하는 내용이 되게 넌센스하게 나오잖아. 그렇게 연출을 하면 되는데 내가 볼 때 이건 타이밍이에요. 예고편에서 나 아줌마 아니에요 하는 거 진짜 웃겼거든요. 근데 극장에서 딱 보니까는 이거 타이밍 이상하다. 나 예고편에서 웃었던 거를 본편에서 안 웃는다고? 아, 이거 편집이 잘못됐다. 이런 생각이 딱 들더라니까. 그래서 이런 영화들은 제작이 많이 돼야 되는데 좋은 감독들이 조금 받쳐줘야 된다. 아마도 제작사에서는 베테랑 편집자이다 보니까는 보는 눈이 있겠지를 믿었던 것 같아요. 근데 제가 볼 때 좀 설익었다. 설익었다. 혹은 아니면 편집을 같이 맡으면서 과도했다. 뭐 요 정도로 좀 얘기를 해야 될 것 같습니다.